지구상의 모든 골퍼는 드라이버를 똑바로 치고 싶어 하지만 공을 똑바로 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공을 똑바로 치는 몇 가지 요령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드라이버를 일관되게 똑바로 치려면 세 가지를 모두 숙달해야 합니다. 첫째는 클럽 페이스의 중앙을 쳐야 합니다. 토 쪽으로 치면 일반적으로 오른쪽에서 시작하여 다시 왼쪽으로 구부러집니다. 힐로 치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돕니다. 클럽 페이스의 정중앙으로 쳐야 최적의 비행 방향을 얻을 수 있으며 따라서 직선적인 볼 비행이 가능합니다. 클럽 페이스 방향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건 그립입니다. 그립이 중립인지 확인하세요. 그립이 너무 강하면 클럽 페이스가 닫힙니다. 그립이 너무 약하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클럽 페이스가 목표 라인과 직각이거나 직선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스윙 경로가 직선이어야 합니다. 스윙 경로란 클럽이 골프공을 통과하는 방향을 말합니다. 스트레이트 샷을 하려면 스윙 경로가 볼을 통과할 때 직선이어야 합니다. 많은 골퍼들, 심지어 세계 최고의 골퍼들도 볼을 안쪽에서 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날아가는 드로우나 훅을 칩니다. 반대로 일부 골퍼는 가로질러 깎아 쳐서 엄청난 슬라이스를 칩니다. 클럽 헤드가 비스듬히 들어오면 골프공의 사이드 스핀이 생깁니다. 볼이 직선으로 날아가게 하려면 클럽 헤드가 완전히 똑바로 들어오게 쳐야 합니다. 직선 스윙 경로를 얻는데 도움이 되는 생각은 공 뒤쪽과 앞쪽에 문이 있다고 상상하여 클럽 헤드가 두 개의 문을 통과하는 느낌으로 공을 쳐내는 겁니다. 너무 바깥쪽에서 치지도 않고 너무 인사이드로 치지 않고 똑바로 공을 통과하도록 타격하면 똑바로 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타깃을 똑바로 조준하는 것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연습장에서는 곧잘 똑바로 잘 치면서도 코스에 나가면 페어웨이를 맞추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타깃을 겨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타깃에 잘 정렬하려면 클럽헤드를 공 뒤에 잘 정렬해야 합니다. 공 뒤에서 타깃과 공을 연결하는 가상의 선을 그어서 두세 뼘 공 앞쪽에 어떤 표식을 찾습니다. 풀잎이나 티끌, 잔디 자국 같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오른손으로 채를 들고 공 옆에 다가가 클럽헤드를 먼저 그 티끌과 공과의 가상라인에 직각으로 맞춥니다. 그리고 나서 스탠스를 잡습니다. 그래야 타깃과 똑바로 정렬하는 것입니다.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 공 서너 개 치고 뒤로 타석을 물러나 다시 조준하는 연습을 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드라이버를 길고 곧게 치기 위한 체크리스트입니다. 첫째, 티 높이입니다. 드라이버를 똑바로 멀리 치려면 골프공의 적도선을 클럽 페이스의 상단 가장자리와 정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타격 위치가 최적화되고 골프공의 발사각과 스핀이 최대화됩니다. 골프공의 적도선 바로 위에 tee up을 하면 비거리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골프공을 왼쪽 발 뒤꿈치 바로 안쪽에 두고 셋업해야 합니다. 먼저 클럽 페이스를 티라인과 직각으로 정렬한 후 왼발을 작은 걸음으로 내딛고 그런 다음 오른발을 더 크게 내딛어 스탠스 잡습니다. 그렇게 하면 공의 위치가 왼쪽 발 뒤꿈치 바로 안쪽에 있게 됩니다. 또한 왼쪽 엉덩이를 풀고 속도를 최대화할 수 있도록 왼발을 15도 정도 오픈합니다. 셋째, 스탠스의 폭. 드라이버 칠 때는 베이스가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발 안쪽은 어깨 너비와 거의 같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체를 회전하고 클럽 헤드 속도에 필요한 파워를 생성할 수 있는 최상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올려치는 겁니다.
그러려면 상체를 약간 오른쪽으로 비스듬히 기울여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골프공을 맞출 때 최적의 발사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스윙의 폭과 균형. Takeaway 하면서 골프 클럽을 쭉 늘리는 겁니다. 넓은 takeaway는 파워를 생성하고 백스윙 top에서 상체를 회전하고 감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운스윙에서 확장하고 마무리 위치에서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런 5가지 체크리스트를 따르면 확실히 거리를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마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